오늘은 쿠팡에서 구매 가능한 삶의 질 상승 여름 필수템 소개해드릴게요. 첫 번째, 혼바디 바디 트리머. 여름철 온몸에 난 털들이 안 자랐으면 좋겠다는 생각 한 번쯤 해보시지 않으셨나요? 샤워 다 했는데 제모 까먹고 그냥 나온 경험 저만 있는 거 아니죠? 이건 간편하게 모근까지 제모해주는 바디 트리머예요. 쪽집게 원리로 깔끔하게 오래가는 제모기여서 한 번 사용하면 4주 동안 말끔하게 지속되니까 너무 편해요. 털을 뽑아내는 헤드가 아파서 불편하신 분들은 일반 트리머로 교체해 간편하게 사용이 가능하고 수영장 가기 전 비키니 라인 관리 가능한 트리머 헤드도 있어서 올여름 왁싱 비용 아낄 수 있어 추천해요. 브라질리언 왁싱, 바디 왁싱 한 번 받으려면 10만원 뚝딱인데 이건 가성비 6만원대에 구매 가능하니까 한 번만 해도 뽕 뽑아요. 두 번째, 블랙헤드 클리너. 피지 블랙헤드 폭발하는 여름 모공 청소해주는 피지 삭제템이에요. 세안하면서 오일로 피지를 충분하게 불려주고 가볍게 쓱 밀어주기만 하면 모공 사이사이 가득 들어차 있던 피지들이 빼꼼하고 고개 내미니까 아주 개운하고 시원해요. 가격도 5,000원대 가성비의 꿀템이라 하나 장만해두면 여름에 모공 청소하기 좋아요. 세 번째, 미러 오일 페이퍼. 트렌디한 디자인에 너무 예쁜 기름종이에요. 피부가 예쁘게 광나는 건 좋은데 개기름은 좀 그렇잖아요. 이건 디자인도 트렌디하고 너무 예쁜데 퍼프에 붙여서 사용하는 타입의 기름종이어서 메이크업 무너짐 없이 깔끔하게 유분만 제거할 수 있어 추천해요. 과도한 유분은 수정 화장할 때 피부 표현 망가뜨리는 주범인데 퍼프에 톡 찍어 유분만 말끔하게 제거해주니까 이보다 간편할 수 없어요. 가격도 8,000원대 가성비에 거울까지 달려있어서 언제 어디서나 편하게 사용할 수 있으니까 너무 추천해요.